국내 이 정도 사이즈는 흔치 않아요.
오, 야.
tame이 완벽하게 된 애라 물지도 않고.
와. 토케이는, 어휴, 이게 아닌데 진짜 안 물어요?
네, 이거 카메라가 익숙치, 예, 카메라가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아, 카메라.
예.
네, 안녕하세요. 준호준호입니다. <laughs> 아, 오늘요 또 일산에 있는 두 번째 샵 우수렙타일에 방문을 했습니다. 지금 우수렙타일의 최우수 사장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우리 우수렙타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저희 우수렙타일은요, 부치류 전문으로 거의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뭐 크레, 레게는 기본적으로 취급하고 있고, 그러니까 다른 샵에서 취급하기 힘든 leaftail이나 뭐 tokay 같은 고급 morph, 고급 종도 취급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장점이 역에 가장 붙어 있어서 오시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어느 역 근처에 있죠?
삼 호선 백석역에 이제 개찰구로 나오시면 오 번, 육 번 출구로 오시다 보면은 역 밖으로 나가지 마시고 중간에 건물로 들어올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네.
그 계단으로 올라오시면은
어, 사실 우수렙타일에 굉장히 비주류 생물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이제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특히 leaftail 이런 거는 정말 제가 평소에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어, 우리 우수렙타일에 있는, 어, leaftail들 먼저 볼 수 있을까요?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걸 먼저 볼까요, 그럼?
어, 이제 게-, 제일 기본적으로 리프, Henkel leaftail이라고 leaftail 중에서 저렴하면서도 가장 키우기 쉬운, 그리고 어느 정도 크기가 크게 자라는 leaftail이고요.
예, 예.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
예, 한번 보죠. 와, 오, 야, 굉장히 크네요.
예, 되게 매력적인 친구예요. 꼬리랑
와,
그다음에 여기 턱수염.
어, 그러네요. 이게 턱수염처럼 이렇게 났네.
네, 네, 완전 나무에 딱 달라붙으면 정말 찾기 힘들어요.
와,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생물을 점점 이제 vivarium처럼 꾸며서 키우시는 걸 요즘 많이 하시다 보니까 보시면 사육장도 이렇게 이쁘게 꾸며서 키우실 수 있거든요.
어, 네네. 와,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신처를 넣어줘도 잘 안 들어가고 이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되게 vivarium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도마뱀이에요.
아, 관상이 좋네요.
예, 되게 자연스럽고 이쁜. 그 다음으로 이제 leaftail 하면 제일 유명한 satanic leaftail.
예. 와, 사타닉.
예, 보시면은, 보시면 여기 나뭇잎 꼬리 보이실 거예요.
우와. 오, 얘죠.
네.
사타닉 같은 경우에 제가 예전에 미국 reptile 쇼에 가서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어, 베이비인 건가요?
아니요, 이게 다 큰 성체 사이즈입니다. 암컷 성체 사이즈예요.
아,
이제 산란도 가능할 정도로. 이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사탄을 닮았다 그래서 satanic이고요.
그러네요.
원래 학명, 예.
야, 악명 높게 생겼네.
네.
소형종이네요, 얘도.
예, 얘네가 Uroplatus 중에서는 가장 작게 크는 애들이에요. 너무 고온으로만 가지 않으면 충분히 사육이 가능한, 좀 대중화, 충분히 대중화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야, 네, 저도 진짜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예.
와, 여기도 특이한 애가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네, 여기는 이제 호주에서 사는 leaf-tail gecko 애들이에요.
아, 야, 이렇게 벽에 이렇게 붙어 있네요.
예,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Uroplatus는 이제 빨판이 있어서 유리에도 붙지만, 얘네는 이제 발톱으로 붙어다니는 교목성에 거의 가까운 애들이거든요. 아마 쉽게 보지는 못할 친구들이라 되게 밥도 잘 먹고, 예, 굉장히.
아, 이것도 흔하지 않은 종인가요?
예, 얘네는 파이에츠만이라고 국내에 이제 처음 들어오고 저한테만 지금 딱 두 쌍 들어와 있는 애들이에요.
아, 어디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보시면은 쉽게 쉽게
아, 위에 있구나.
예, 코르크튜브랑 비슷하게 생긴 되게 이쁜 친구예요.
와, 와,
두상은 살짝 사타닉을 닮았고요.
그러네요.
예, 되게 몸은 코르크튜브랑,
근데 이제 몸은 약간 그 차화 이런 느낌도 있는데?
예, 되게 코르크튜브랑 비슷해요. 이런 데 붙어 있으면은 되게 찾기가 힘든 친구예요.
와,
지금 딱 국내에 저한테만 두 쌍.
눈도 특이해요.
예, 눈이 되게 좀,
아, 이게 이렇게 지금 한 쌍이 있는 거죠?
예.
야, 뒤에 있는 애는 전혀 못 봤어요, 이게. 주변 색이랑 똑같아가지고.
네.
여기도 좀 특이한 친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여기는 이제 카멜레온 gecko라고 요즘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시면은, 예.
아, 서울 렙타일에서 최근에 제가 본 것 같아요.
네. 얘네가 이제 agricolae라고 제일 장점이 느리고 이제 좀 공룡 같은 외모에 이제 피부 질감도 되게 신기한 애들이거든요.
와,
느릿느릿하고,
사육은 좀 쉬운 편인가요?
예, 크레랑 비슷한 사육난이도고요. 어, 크레랑 똑같이 슈퍼푸드도 먹고, 예, 귀뚜라미랑 mealworm도 먹고,
아, 굉장히 활발하네요.
예, 또 소형종이라 사육장 크기도 부담 없고요. 예, 예, 오렌지 스트라이프 이제 가골 gecko.
리키 노아미? 오, 이쁘네요.
예, 제가 부치류를 아무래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제 조금 이쁜 친구거든요.
뭐 tricolor 이런 건가?
예, Tricolor Extreme Harlequin이라고.
어.
사이즈는 이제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키우시기에 좀 적합하시고요. 이제